여러 선생님들을 이 자리에서 뵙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희 대학 그 그림을 보셨는데 굉장히 그 좋은 내용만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뭐 어느 대학이나 그렇듯이 좋은 점도 있고 다소 부족한 점도 있겠죠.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저희 대학은 수시를 중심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대학 그 수시 일정은요, 수능 시험이 끝난 후에 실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능 다음 다음 날부터 시작을 해서 그 주, 그리고 그 다음 주에 면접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실기고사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 주에 실시하는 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집 인원을 보시면 학생부 교과 영역에서 왼쪽에 보시면 인문계 고교 출신자가 393명이고요. 오른쪽에 학생부 종합 면접 전형입니다. 일반 전형에서 435명, 그리고 실기 위주에서 113명을 모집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시 모집에서 학생부 교과에서는 제일 위쪽에 많이 해당되시겠죠. 인문계 고교 출신자입니다. 학생부 100%입니다. 학생부 종합 영역에서는 그 밑에 밑에 쭉 보시면 일반 전형이 대부분 해당되실 겁니다. 거기 보시면 전학과가 40대 면접이 60으로 되어 있고요. 실제 반영률을 보시면 83%까지 올라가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일 위에 보시면 항공관광학과인 경우에는 인문계 고교 출신자라고 하더라도 면접을 반드시 실시를 해서 63% 정도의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기 위주 학과들입니다. 쭉 위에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일 밑에 체육 쪽에 나와 있습니다. 실제 반영률을 보시면 약 94%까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학생부 반영 방법입니다. 모든 전형 공통이 되겠고요. 국어 영역, 영어를 포함한 외국어 영역, 그 다음에 수학 영역, 그 다음에 사회나 과학 영역이 되겠습니다. 각 영역에서 두 과목씩 해서 학년 학기 구분 없이 잘한 과목 8과목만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께서 제일 궁금하신 내용인데요. 그 성적 현황입니다. 저희 대학은 그 단과대학이라고 하는 명칭을 쓰지 않고요. 학부라는 이름을 씁니다. 그래서 인문사회학부에는 다음과 같은 학과들이 있고요. 각각의 성적은 왼쪽에 인문계 고교 출신자, 요거는 100% 학생부 전형일 때의 성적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면접이 들어간 전형 성적이 되겠습니다.
학과를 소개해 드릴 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어학과, 중국학과, 일본학과가 있고요. 성적은 약 한 4에서 한 5등급 정도. 그 다음에 오른쪽에 그 면접이 들어간 전형은 성적이 더 떨어지고 있습니다. 거꾸로 말씀드리면 학생부 성적이 조금 낮다고 하더라도 면접을 좀 잘 볼 수 있다면 조금 그 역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미디어 문예 창작학과가 있고요. 노인복지, 아동청소년복지학과가 있습니다. 성적은 역시 한 4에서 한 5등급 정도에서 형성되고 있습니다. 국제관계, 신문방송, 행정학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공학부가 되겠습니다. 수학, 화학, 생명과학과 역시 성적은 한 4에서 오른쪽에 한 5등급 정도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학 쪽으로는 신소재공학, 환경공학, 토목공학, 전자공학, 컴퓨터공학, 건축공학, 식품, 화공, 생명공학과가 있겠습니다. 대부분이 성적은 비슷하게 형성이 됩니다. 4에서 한 5 정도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 관심이 있어 하는 학부인데요. 항공학부입니다. 항공 소프트웨어공학과, 이거는 이제 컴퓨터 쪽 배우는 학과인데요. 2.5등급, 오른쪽에 3.7등급 정도. 그 다음에 항공기계학과, 항공운항학과는 이 조종사 되는 학과입니다. 학생부 전형에서는 없었고요. 면접 전형이 있었습니다. 그랬을 때 평균이 한 2.0등급 됐습니다. 헬리콥터 조종학과는 약 1.4, 3.6. 운항학과, 조종사 되는 학과보다는 성적이 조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항공전자공학이 있고요. 무인항공기 있습니다. 항공레저산업학과 있고, 그 다음에 항공교통물류학부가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 합쳐서 항공교통학과하고 국제통상학과가 합쳐서 되는 학과입니다. 그랬을 때 성적이 조금 높습니다. 1.1에서 한 2.4. 그래서 이번에 그 통상학과가 합치게 되면 아마 성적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항공관광학과, 여기 이제 경쟁률이 굉장히 센 학과죠. 성적은 약 4.4로 나와 있는데요. 이거는 큰 의미는 없을 수 있습니다. 면접이 아까 보신 것처럼 60% 또는 80%까지 올라가니까요. 아마 거의 면접에서 당락이 좌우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보건학부 쪽입니다. 요거는 쭉 보시면 약 3.8에서 한 4등급 정도, 다른 학부에 비해서는 조금 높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체육 쪽인데요. 예술 쪽하고 체육 쪽인데, 요거는 물론 의상 디자인, 문화재 보존, 아동미술하고 그 다음에 영화 영상, 요거는 내 학과는 실기가 없습니다만 다른 학과들은 실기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큰 의미는 없다고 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책자에 자세하게 성적이 나와 있습니다. 끝으로 다른 대학에서 통합관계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희 대학도 우리 안양역에서 통학버스가 운행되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 못한 여러 가지 내용들은 추후에 우리 입학과 선생님 또는 우리 선생님들께서 선생님들 학교를 방문해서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